흔들렸던 황정희. 무명 가수 버스킹. 노래 속에 빠진 남자. 파마머리 어울리는 옆 모습을 슬쩍 봤다. 바람이 부는 쪽으로 끌려가는 머리칼. 누에처럼 누운 눈썹. 그 아래로 보이는 턱선. 자꾸만 그쪽으로 촉수가 뻗는 것을 감춘다. 능청스럽게 노래 속에 빠진 척 고개를 돌렸는데 서로 눈이 마주쳤다. 숨 한 번 훅 쉬고는 박수만 자꾸 쳤다. 얼굴이 화끈거려서 손바닥을 살폈다.